여러분, 확고한 신념을 가집시다. 확고한 신념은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생기와 힘을 주며 자신을 어떤 상황에서도 일어서게 하는 묘약입니다. 이 말은 바로 성공 동기부여가 지그지글러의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는 생활 속에서 신념을 가지고 집념을 가지고 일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라는 친구가 앞에 얼렁거리면서 나를 힘들게 할 때가 많지요. 절대 포기하고 친구하지 마세요. 확 쳐버리세요. 세계적인 선수 앤디 노스라고 하는 골프 선수 일화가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이 친구는 축구를 아주 좋아했는데 어느 날 의사로부터서 경고장을 받습니다. 당신은 축구는 물론 그 어떤 운동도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합니다. 정말 이 친구는 어려운 상황에 빠지지요. 실의에 빠지게 되겠죠. 어느 날 휠체어를 타고 늘상 다니던 길을 가다가 길가에 있는 골프장을 보고는 나는 저 일은 할 수 있겠지, 내가 골프를 시작하겠다는 각오를 갖습니다. 강한 신념을 갖습니다. 그날부터서 열심히 골프장에 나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만류를 했죠. 의사는 말할 것도 없죠. 하지만 그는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그 성치 않은 다리로 공을 치고는 휠체어를 타고 공이 떨어진 지점까지 가서 다시 공을 치고 하는 일을 계속 반복했죠. 그러면서 몇 달간 하니까 다리에 힘이 생기는 걸 알게 되었고 다리가 튼튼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계속적으로 해서 몇 년 동안 했더니 1978년 그때 전미 골프 대회에서 우승이라고 하는 영광을 차지하게 되죠. 그게 그냥 이루어졌겠습니까? 정말 옛날에 눈물 없는 뭐 빵, 눈물의 빵이랍니까? 이런 말도 있었는데요. 정말 어렵고 힘든 고통들을 다 이겨냈기 때문에 그렇다. 포기라고 하는 친구가 내 앞에 얼씬도 못하게 했던 그 각오죠. 그래서 또 한 사람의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예, 로버트 스티븐슨은 이런 말을 합니다. 두려움은 혼자 가지고 용기는 주위의 사람들과 나누어 가져라. 그렇다면 용기를 생활 속에서 자신 있게 발휘하라는 이런 이야기죠. 자, 두려움을 물리치고 용기를 발휘해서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서 크게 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 수영강변을 거닐면서 여자 순자 모자 코핑헬프 여순모였습니다.